드디어 날이 왔습니다. 네, 오늘 실제 계단 오르기 컨텐츠이고요. 네, 총 940계단 올라가기로 했는데 제가 아파트 계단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목소리를 좀 작게 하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한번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일곱, 열여덟. 예, 한 층에 18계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두 번에서 3분의 1 정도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뭐 아직까지 힘들지 않은데. 총 940계단이니까 총 23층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 정도 왕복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힘든데. 이제 8층까지 나왔어. 와, 힘들어. 근데 구독자가 제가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안 늘어가지고 다행히 900계단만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아, 다리야. 까지 최선 다해서 올라가야죠.
아이, 힘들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7층 남았어, 7층. 23층까지 있으니까 22층, 2층 올라가면은 396계단이니까 가봐야죠. 아, 다리가 너무 아파. 19층까지 올라왔어요. 20층, 21층. 와, 23층 까지 왔어. 와, 야, 와, 엄청난. 2, 3층까지 올라왔는데, 와, 경치가. 오케이. 2, 3층, 2, 3층까지 올라왔어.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 3층까지 올라왔고 총 396계단 올라왔어요.
아, 생각보다 힘든데. 아, 너무 힘들어. 와, 땀이. 아, 벌써 땀이 이렇게 많이 났어. 아, 일단 총 22층 올라왔으니까 18 곱하기 22에서 396계단 올라왔네요. 이제 한 번 더 올라가면은 792계단이니까 아, 그러면은 하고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다시 가자. 다시 갑시다. 아, 두 번째 가자. 물 좀 마셔야겠다. 잠깐만요. 물 마셨고 가자 다시. 그래서 이제 두 계단씩 올리겠어. 계단 올라가자. 8층. 최대한 힘을 아껴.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11층. 아, 땀. 여기서 좀만 쉬자. 와, 12층까지 올라오고. 아, 너무 더워. 10초만 더 쉬고. 아, 다리야. 다시 가자. 으차. 아, 땀이 너무 많이 나. 17층까지 올라왔고 이제 두 번째 왕복을 다 해가서 19층까지 올라왔고 와, 땀이 지금 장난 아니게 나고 있어.
아, 땀. 22층, 23층, 얼마 다 왔어. 23층까지 두 번째 왕복을 성공했습니다. 와, 23층까지 올라가고 이제 세 번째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세 번째 8층 올라가고 7계단 더 올라가면은 이제 끝입니다. 8층하고 7계단 올라가면 돼요. 아, 땀이 너무 많이 나. 네. 다시 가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제 8층 올라가고 7계단 더 올라가면 끝나요. 드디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8층하고 7계단. 22층을 두 번 왕복하면은 이제 792계단이고, 이제 8층하고 7계단 더 올라오면 151계단이니까 이제 끝납니다. 벌써 4층. 아, 이제 더 곧 끝나간다 이제. 아, 좋아. 이제 곧 끝나가요. 8층하고 7계단. 땀이 너무 많이 나 진짜. 8층하고 7계단. 자, 8층. 하나, 둘. 8층까지 올라갔고, 이제 마지막 7계단. 7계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다 올라갔습니다. 그럼 993계단, 944계단, 943계단 다 올라갔고요. 이제 저는 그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43계단 다 올라갔고요. 이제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유바 안녕.